큐커를 동작할 때 연기가 발생해요. 큐커의 상단 그릴 히터부에 유증기가 누적되면 그릴, 에어프라이어 모드를 동작할 때 유증기가 타면서 연기와 냄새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리실 스팀 청소 방법. 전자레인지 모드로 물을 끓여 생긴 증기로 조리실 내부의 이물을 제거하는 청소 방법입니다. 큐커 내부의 음식물과 그릴 플레이트를 꺼내고 물 반 컵이 담긴 유리컵을 조리실 바닥에 놓아주세요. 문을 닫고 전자레인지 모드를 오 분 설정해주세요. 동작이 완료되면 문을 닫은 상태로 오 분 대기하여 조리실을 식혀주세요. 그 다음 문을 열고 마른 행주로 조리실 내부의 물기를 닦아줍니다. 기름때가 누적되지 않도록 조리 후에 주기적으로 조리실을 청소해주세요. 조리실 그릴 청소 방법. 상단의 그릴 히터를 동작하여 주변에 누적된 기름때를 태워 이물질을 제거하는 청소 방법입니다. 큐커 내부의 음식물과 그릴 플레이트를 꺼내고 문을 닫은 후 그릴 모드를 삼십 분 설정해주세요. 동작이 완료되면 문을 닫은 상태로 삼십 분 대기하여 조리실을 충분히 식혀주세요. 그 다음 문을 열어 브러쉬로 상단 히터부에 남은 기름때를 털어주시고 조리실 바닥에 떨어진 이물을 청소해주세요.